안 되면 형님 내가 좀 마늘 술 한잔 먹으러 갑시다. 그 마늘 그 통닭하는 집이 닭 키워가 하는 집이 두 집이 세 집이 있거든.
예. 어, 어.
그 자주 땡더기 내가 막 대판 한다는 소리에 야, 이 자식아, 응? 이 피를 물려면 니 행비는 내 행비는 술 처먹을 행비가 술만 입에 나오나 임마. 빨딱 일났으니 픽만 픽 가버리기라.
성질도 거기도 참.
그 사람 성질을 올려 그런가 이거.
아이고. 아니, 그래도 그렇지. 모르는 처지도 아니고, 응? 그걸 알아듣고서,
네가 지금 술 먹고 술 처먹을 행비 되나? 니나 내나 술 먹어 될 행비인가?
음, 음.
이놈의 자식이 실대는 소리하고 있네. 딱 일나서 막 팍 막 가버리기라.
성질도 참 못됐다.
가 성질을 내고 놀라.
어, 성질 그럼 못 써. 지가 잘못하고서 누가 충고해주면 그걸 알아듣고 고치려고 하고 고맙게 생각을 해야지. 응? 뭘 잘났다고 그렇게, 예?
막
뿔이 나가지고 지 인생은 그 지 생각대로 사는 거야.
그래서 내가 간내 저거 어른이 간내 가면 됐다.
예.
Ese susu.
음.
그거는 그래도
바람 부는 어서 오세요.
살아가시려고 이제.
예, 어디 오늘 장에 가실라고?
예, 뭐 사러 가야.
뭐 맛있는 거 사실라고?
맛있는 게 아니고
뭐 맛있는 것도 사서 잡수고 그래서, 응?
맛있는 건 아들 사다 준대. 뭐 내가 살 일이 없다.
응?
아들
그래도 뭐 애들이 사다 주는 거하고 뭐,
아들 사주는 맛있는 혼자 자신의 그런 만들 그거냐.
어.
그래도 내가 먹고 싶은 거하고 애들 사다 주는 거 같은가? 응?
사다 주는 것도 뭐 의미가 있는데.
뭐 인생이 뭐 100년을 살 거요, 200년을 살 거야. 먹고 싶은 것도 먹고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이렇게 해서 세상을
손에서 먹고 싶은 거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했고 아무것도 없다.
그렇게 살아야지.
살림살이를 어떻게 사나 하면은 먹고 싶은 거 지가 입대 다 살았고 아무것도 없다.
응.
살촌에서는.
그래도 건강하면 제일이다.
나오는 게 시야 뭐 그래 하면.
노인들.
간내 저 어른이 성질이 참 간내 저는 진짜
그러면은 지 아버지 닮았네.
양반이 근데 이 어른이 그래도 이제 보리 타작에 보리 매상되고 나랑 매상가기라면 아 댓글로 이제 톡톡 한 기능이라 하고 진짜 욕받다.
아, 응, 응, 응.
다른 사람 뭉대.
아, 아, 또 그런 건 있네.
아이 다른 사람 뭉대.
응,
고마지 그래 충당 가지 말고 니도 그렇게 생각하라고.
응, 응. 관영이는 또 그런 건 없지.
가정이 지금이 큰 몰라도 그 가정이 위에 하나 있고 물리 간님이 내하고 동갑내기인데.
응, 응. 그건 못 닮았구나. 안 닮았네.
안 닮았어, 닮았네. 아유, 우리 사수는 어디 가는데?
그렇지 밸런스 그래도 딱 아들한테는 기죽지 마라 이거다.
예. 아,
너무 뭉대 추물고 쳐다보지 말고 학교 생각하다.
예.
오늘 고마 송탄에 안 쏘는겨. 오늘 인달 충무했나?
음,
보통
예?
고마 충무했나?
촌 사람들이 그래 못하거든요.
예.
오후에 심으려.
그렇지 않아. 너희들은 거기 가면 그래 별로도
자가 또 끊어줄게.
예?
내가 참 한번 더 쳐다보다 할게.
자가 또 끊어놔.
자랑한다고.
음,
저, 그건 어디 갔나?
지금 청용 못 있는
수기는 어디 갔나?
뭐, 전화에 안 받더라 했던데.
고사리 거기 갔는 지금 바치는데 알바생이
예. 예.
커피 한잔 빼도 있어.
그비 내 잔돈 없는, 내 급이 안 먹는다.
이 커피 안 먹는다고야?
술, 예.
아들 이래 지금은 알바생 못 가는 기라.
응? 그래. 예.
마셔야 된다.
성격이 안 좋으면 친구도 없다.
아, 전화 해줘라. 아, 전화했네. 일찍 많이 했나?
어떤 건데?
예, 밀크?
밀크가 아니고.
촌노인 치고 그래 아들 기사를 주는 사람도 드뭅니다.
그럼,
차본 거 들게.
예?
차본 거.
아니, 따신 거. 어.